낙원을 찾아 떠난 파이어족이라면 어떤 숙소를 찾을까를 엄청 고민하다가 제가 찾은 곳은 시골의 한적한 마을에 있는 한 숙소를 찾았습니다.
이야. 이야.
아내와 함께 딱 저기에서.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어? 오!
십삼만 원이에요.
덴마크가?
십삼만 원.
덴마크가?
십삼만 원.
덴마크가 물가가 좀 있나요?
아, 이 북유럽 물가는 어마무시합니다.
예, 있죠, 있죠. 예.
이거는.
대박이다, 진짜.
아니, 이게 어떻게 웬일이야?
대박이죠?
와, 어떻게.
이 넓은 곳을.
십삼만 원.
이곳은 주방인데요. 주방이 엄청 큽니다. 어, 세탁기부터 오븐,
우와.
다 있어.
전자레인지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진짜 감성적인 분위기야.
우와, 웬일이야. 야.
어.
아주 큰 통창이 있는데 그 창밖의 풍경이,
와.
와, 그림이다.
와.
그림이다.
그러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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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아, 너무 멋있다.
그냥 자연, 그냥 자연
애기들 얼마나 좋아할 거야.
아, 진짜 힐링이다, 힐링.
안에서 사는 거잖아요.
예.
음.
어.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제가 머물고 있는 곳의 침대인데
어, 근데 인테리어도 되게 좋다.
그러니까.
북유럽 감성 있잖아요.
아, 진짜, 어, 진짜
예.
인테리어 북유럽 감성.
감성적이야. 어, 너무, 너무 좋아.
어,
아니, 왜 이렇게 잘해놨어?
있어, 느낌 있어.
저긴 내가 사진 찍어서 저 리모델링 하고 싶다, 저렇게.
와.
어.
어, 시설도 다 최신식이고 어, 관리를 너무 깨끗하게 잘 하셔가지고 아주 만족스러운 숙소입니다.
어, 최고예요, 최고.
만족이 아닌데 이건 최고인데. 뭐야?
야, 약간 이렇게 보면 액션 영화에서 마지막에 주인공이 숨어 있는 숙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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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그러네.
갑자기 공격 들어가는.
어, 맞아, 맞아.
너무 멋있다.
와, 좋다, 좋다, 좋다.
아, 그냥, 그냥 멋이다, 멋. 아.
아, 야, 이것도 멋있어.
박스형인 게 약간 한강의 도깨비 마켓 그 느낌이 좀 있어요.
그렇죠. 그런 느낌 들죠.
오, 오 일단 들어가자마자
아이스크림인가?
이야,
아, 나
아,
아이스크림.
파란색, 나 파란색.
아, 저걸 어떻게 파란색만 고르니?
아, 일단 하나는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기본 네 개 정도는 가야지.
어, 피자.
웬일이니 맛있겠다.
와.
여기는 버거랑 타코, 샐러드 이런 종류를 파는 데네요.
그러면 일단 타코부터 가야 돼.
한식도 있어, 한식.
이야, 먹을 거 진짜 많다.
음, 잘 해놨네.
제가 사실 지금 먹는 거를 뭘 먹을까를 엄청 엄청 고민했는데 저는 그냥 이걸 먹기로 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아, 감성 음식점.
덴마크 전통 음식.
네, 전통 음식 한번 먹어보고 싶다.
어,
아,
어, 세상에나.
엄청 이쁘게 생겼다. 이건 뭐야?
Danish
타르트?
타르트?
색이 아름답다.
타르트. 타르트 아시죠? 타르트.
타르트,
아, 알죠, 알죠.
네.
타르트 알죠? 예. 아우, 돼지고기 스틱.
이건 스튜.
밥이, 밥이 있나?
이것도 타르트인데
입맛 싹 한번 돌려주고.
아이고야.
타르트 위에 올려진 크림치킨이고 그 위에 파슬리가 올려져 있습니다.
치킨, 파슬리, 오.
너무 많지 않니?
아우, 맛있을 것 같아.
와우.
음,
어때요?
저기 하나가 아니고 세 개씩 주네.
그래.
배부르겠다.
이 크림치킨에서 약간 닭백숙 맛이 나요.
와, 그래?
어, 진짜?
치킨 스튜.
<laughs> 닭가슴살 푹 삶아가지고 닭죽 만들어 먹잖아요. 그런 맛이 납니다.
아.
어, 나 그 느낌 좋아.
음. 이게 덮밥으로도 파는데 저는 일부러 mashed potato를 선택했어요.
어.
그게 뭔가 조금 더 덴마크식인 것 같아가지고.
그렇지.
아, 그래, 좋아, 좋아.
음. 아, 으깬 감자 진짜 맛있어.
음. 이거 그냥 제 생각에는 약간 뭐랄까 어떤 덴마크 사람들의 국밥 같은 느낌?
어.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추운 나라지 않습니까?
어.
아무래도 북유럽의 날씨가 좀 춥다 보니까 되게 이런 따뜻한 음식을 많이 먹었을 것 같아요.
어.
음.
안에 후추 맛이 가장 강합니다. 그래서 몸에 열기가 이렇게 확 올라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그 안에 배를 든든하게 채울 수 있는 고기, 소세지, 버섯이 통째로 막 들어가 있습니다.
아.
대부분 추운 나라니까.
약간 매콤한가?
그러니까요.
출발이지.
아우, 잘 드신다.
아우, 빵 하나만 샀으면 좋, 좋겠다, 그죠?
어우.
빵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으깨서, 어. 음, 음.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오르후스는 대표적인 덴마크의 항구 도시입니다. 이 오르후스 항에는 예전에는 폐 컨테이너가 쌓여 있었던 그런 부지가 있었는데요. 이런 것들이 도시의 미관을 해치니까 이 시에서 어떻게 하면 이 공간을 시민들을 위해서 다시 활용할 수 있을까를 엄청 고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고민 끝에 전 세계에서 유명한 건축가라든지 건축회사들을 다 한데 모아서 이 지역을 탈바꿈을 시켰다고 합니다.
장난감 같아.
그니까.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이곳은 아이스버그라는 곳입니다. 말 그대로 빙하가 이 오르후스 항구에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저 건물입니다.
야.
그래, 근데 저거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
와, 근데 주택 단지가 너무
그래, 그래, 그래. 야,
와.
좋다.
그래. 빙하 같네.
오, 나.
어머.
이 건물의 끝을 뾰족뾰족하게 잘라서 이 빙하처럼 보이게 만드는 이 디자인이 이 건물의 통풍과 환기를 돕는다고 합니다.
흔히 우리가 베란다 저 색깔 안 쓰잖아요.
그럼.
그러니까
그치.
빙하 색깔.
빙하라서 지금 저렇게 표현한 거잖아요.
빙하여서.
어.
그렇죠, 그렇죠.
얼음으로, 얼음.
근데 이 건물뿐만 아니라 제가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계단식 구조로 만들어진 건물들이 이 해안가 주변에 많이 있더라고요.
와.
아, 야, 이거.
와, 예술이다.
아, 우리도 이렇게, 이런 거 만들어야 돼.
디자인이 진짜 독특해.
여기는 약간 가우디처럼 만든 것 같은데, 가우디?
그러니까요.
가우디 느낌 있어요.
아.
네, 가우디 양식으로. 아.
여기에 또 이런 건물이 있네요. 저도 한번 위로 올라가 볼게요. 아,
전망대죠, 전망대.
오! 오!
아, 어, 저기, 저기서.
웨이크보드!
어머, 어머, 어머.
아, 줄로 하는 웨이크보드구나.
음.
줄로 어떻게 해?
줄을 매달아가지고 보트가 안 끌고 줄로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아.
사실 제가 가려던 곳은 바로 저곳인데요. 저곳은 바로 오르후스 해수풀장입니다.
풀장, 오.
와.
바다 수영장이야?
아, 출입구가 여기에 있네요. 여기에서 이렇게 녹색불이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무료.
아,
여기 일 등이지.
오늘 날씨가 좋았다면은 저도 한번 들어가 볼 텐데 좀 아쉽네요. 아, 차가워.
아, 차, 아직.
물이 엄청 차갑습니다.
어.
이거는 수영을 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지금. You wanna, you, you gonna dive here?
이거는 다이빙 here?
오.
이야, 이
와.
Oh my
사람들 진짜.
이런 날씨에?
God.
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어릴 땐 가능해. 친구들끼리 뭐, 어, 내기하고.
가능하죠. 예.
와.
아, 여기 너무 좋다.
즐거운 상상 채널 S.